다 끝냈습니다. 이제 이러면은 변신을 좀 뽑아야 되는 건데 변신 조금만 돌리겠습니다. 컬렉을 위해서.
여보세요?
어.
안 나잖아.
형 이거 오늘 그냥 생뽑하면 안 된다. 족된다 이거. 아.
야, 아니 왜 이게 모니터에서 소리가 나냐?
어?
소리가? 이거 왜 이래?
야, 영웅 하나 나왔다. 오! 청산하남 베어데르! 오, 신규 영웅 하나 뽑았다. 리덕션 무시 일. 원거리 데미지 일. 아, 리덕션 무시 일이 어디냐? 어?
그거를 씨 뽑으라고 저, 저, 저 앉아있냐? 그거 안 나왔어? 그거, 그거 뭐야, 천장.
존나 많아 지금 형 영웅.
근데 뭐 생 뽑으라고 앉아있어.
아니, 희귀랑 영웅 컬렉이 나왔잖아.
아니 그거는 앞으로 그, 그거 뭐야, 패키지 사서 패키지로만 해야지.
나 지금 형 멘트 지금 나 형한테 굉장히 실망했다 진짜로.
실망했다고?
형 진짜 이제 뭐 중립할, 형 뭐 이제 중립되려고?
야, 사또야, 너 생각을 해봐. 너 데스셋 맞췄지? 법사는 씨 데스셋을 맞췄는데 데스나이트 플러스 셋이 나왔어. 열이 받니 안 받니?
근데 그거 알아?
뭐
형 이제 구검 가야겠더라. 이제 피브이피 추타 데미지가 아니라 마법 데미지로 법사 무기가 인챈트가 바뀌었더라. 이게 구검 안 갈 명분이 없더라 이제.
이런 씨부라 미친. 아야, 아니 씨 템을 또 뽑아야 돼.
마, 마,
이게 씨 말이야 말이야 말걸이야 똑같아.
마법 증폭이더라. 야, 형 오니까 갑자기 장판도 잘 깔리는데 갑자기 갑자기 잠수 안 먹었던 게 정상적으로 돌아왔는데?
아 진짜? 좀 잘 되냐?
갑자기 장판 좀 깔리는데 갑자기?
그래? 밥 먹으러 갈게.
<laughs> 아, 밥 먹고 와. 내일 뽑아야겠다. 칠십만까지만 뽑고 전설 뽑아야 되니까. 전설 일단 변신 무조건 껴야 돼가지고. 아, 포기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희귀 갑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좀 오랜만에 보시지 않나요? 백 마리 합성. 자, 가보겠습니다. 자, 과연 몇 마리가 나올까요? 최소 열두 마리 이상만 나오면 되거든요. 오케이, 열두 마리! 밥 먹는 다음에.
다 먹었으니까 왔을 거 아니야.
자, 희귀 합성 한 번 더. 야, 보상 횟수로 벌써 또 다섯 마리 나왔죠. 오, 또 백 마리! 희귀 팔백 마리 넘게 있었어? 야, 이건 진짜 클래스 있다.
그건 좋겠다. 왠지 너 오늘도 오늘도 넌 잘 될 것 같다.
열여덟 마리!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요즘?
와, 씨. 와, 또 육십오 마리 또 있어. 야, 이거 뭐야. 희귀 천 마리 넘게 있었네? 영웅 횟수 실패 보상만 여러분들 일단 열 마리 나옵니다, 또.
아, 왜 이렇게 나는 안 될 것 같냐. 요즘 씨, 저러 있냐, 저러 있어.
아홉 마리! 실패 보상만 이백, 이백사십사, 열두 마리. 자, 이러면은, 자, 이러면은 실패 보상만 또 열세 마리 받네요. 자, 실패 보상 한번 받아볼게요. 열세 마리 실패 보상까지 받고요. 와, 형, 나 실패 보상으로도 세 마리 받을 수 있고 삼십이 번 합성 가능. 전설 삼십이 마리를 보여준 적이 있나 이거 여러분들?
어, 이거는 첫째 우주 최초지. 네가 좋아하는 최초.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솔직히 나눠서 갈게요.
실망스럽네, 실망스러워. 뭐 아까 전에 짜세가 어쩌고 저쩌고 굳이 짜세가 어, 아유,
아, 이거는 세 마리씩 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아, 형, 한 방에 했다 망하면 나 좆대.
아유, 짜세가 어쩌고 저쩌고 최초가 어쩌고 저쩌고.
세 마리씩 갈게요.
괜찮아, 내가 보여줄게. 아유, 그래, 넌 세 개씩 해라. 딱 거기까지다.
예, 한 방은 여러분들 성태형이 보여줄 겁니다.
어? 아, 이게 누군가가 망해야지 내가 잘 되는데.
제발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누군가가 망해야 되는데. 누군가가 망해야지 내가 잘 되는.
아이, 적당히 하라고. 왜 누군가가 망해야 되는 게 내가 돼야 되는 건데.
이게 뭐라고 안 했잖아. 그러니까 누군가가 망해야지 누군가는 잘 되고 그러잖아. 리니지라는 게. 어. 다 잘 되진 않더라.
와, 좆됐다. 두들겨 맞기만 했어. 와, 여섯 마리. 야, 이게 씨, 이게 말이 되나?
말 되지. 여섯 번 다 실패 말 되지.
와, 이거 아닌데?
확률이라는 게 있는데.
아, 아, 제발 일어나, 제발 일어나. 진짜 이번에 아홉 번에 하나는 줘야 돼, 진짜로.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마리 확정.
축하.
자, 스키야. 아, 여기에서 제법이 안 나고 뽑기에서 나와야 되는데, 전설이. 아, 제법 안 하게. 좋고요.
좋고.
자, 일단 한 마리 나왔고요. 합, 제법, 합성 보상으로 세 마리니까 일단 전설 네 마리는 확정. 일단 내 전설 네 마리 맞아 있고요. 뽑기까지 하면 참 제법 비용 많이 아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바로 또 나왔어! 나이스! 연타! 쩔었구요! 쩔어! <laughs> 연타! 유후! 또 스키야! 좋습니다! 벌써 두 마리 가져갑니다! 그래, 세 마리씩 하는 게 맞다니까, 여러분.
잘 되네.
그렇지! 바로 세 마리 가져갑니다!
좋아. 좋고.
여기서 한 두 마리 나오는 거 한번 안 보여주나? 세 번 합성인데. 깔끔하게 한 두 마리 한 방에.
당연하지.
빠박! 아, 한 마리밖에 안 되네. 오케이, 좋아요. 자, 일단 세 마리 실패 보상까지 일단 전설 여섯 마리 맞아 있고요.
야, 풀콜은 맞아 있네.
아이, 무조건 맞아 있지. 신화까지 맞아 있지. 이건 세 번 연속은 이거는 안 돼. 이건 무조건 연타. 좋아요. 야, 이거 제법 안 뽑고 해도 되겠는데? 이거 실패 보상 안 받아도 되겠는데, 여러분?
베레스 컬렉션! 쩔었어. 제법비 아꼈고.
알겠습니다, 형님.
자, 좋았습니다.
경환아, 아가리 여물고 방송 봐라. 시끄러우니까.
아, 왜 그래? 구주가 당연히 본주를 축하해야지.
아니, 시끄러우니까 그러지. 시끄러우니까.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경환아, 조용해. 조용히 하지 마. 경환이 목소리가 너무 컸어. 지코 목소리가 제일 크더라고. 내가 경환이 걸 많이 올려놨었네.
오케이, 또 일어났어! 사면타! 한 번도 못 질렀는데 일어났어! 대박!
아, 형님, 오, 오늘 뽑으신 분들 중에 역대급으로 제일 많이 나왔는데요?
그만하고, 조용하라고. 시끄러우니까.
야, 단테스, 야, 씨,
조용하라고.
예, 알겠습니다, 형님.
됐다, 이거.
아이, 그리고 얘기하네.
감사합니다.
못 뽑았네.
뭐, 여덟 번 또 합성할 수 있어? 아, 족같은 거 마일리지가 없네, 씨. 거. 아, 뭔가 이렇게 막.
야, 그건 합성 안 해도 되겠다. 나중에 마일리지 더 하고 해.
아니, 마일리지 있는 거 다 쓰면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또 뽑았어! <laughs> 또 뽑았어!
진짜.
와, 씨, 뭐야? 야, 이게 씨, 마일리지가 없는데, 이거?
아니, 마일리지는 나중에 모아서 하는 게 낫지.
아이, 연타니까, 아이, 연타니까.
아깝지. 아깝지.
한 번은 더 해야 될 거 아니야. 연타는 끄, 연타는 해야지, 맞잖아.
내 말은 마일리지가 있는 만큼만 하라 이거지.
아이, 연타인데, 아이, 지금 몇 연타가 나왔는데, 여기서 연타를 포기해. 맞잖아, 여러분. 여기 또 뽑아야지. 연타가 있는데. 일어나, 또 일어나, 또 연타, 또 일어나, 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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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제법 갑니다. 두 마리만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스키야. 제법 만원밖에 안 하는 거, 촛도 아닌 거. 빠! 오엔 꺼지고, 다음 만원짜리 또 시원하게. 빠! 공허의 하딘, 뭔가 촛된 느낌이 나지만 아직도 많아요. 단테스 그냥 바로 빠! 바로 타락자 디아르! <laughs> 전투군주 첼로스 하나만 나오면 되죠? 자, 이만 다이아짜리 바로 한 번 더 뽑아주고 빠샤 해주고, 안 나오면 바로 바로 돌려서 전투군 전투군주 첼로스 풀컬 끝.
이게 씨 말이 되는 거냐고. 아, 진짜 이게 말이 되는 거.
야, 근데밀 금명일 피브이피 근데밀 에이치피 삼십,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 일, 수면 내성 이 퍼센트, 마법 증폭력 일, 마법 명중 일, 피브이피 데미, 데미지 reduction 일, 출혈 내성 이 퍼센트, 마법 방어력 일, 피브이피 마법 명중 플러스 일, 피브이피 마법 데미지 일, P, 최대 엠피 삼십.
Damage reduction 플러스 이, 원거리의 비력 플러스 일, 피브이피 원거리 데미지 일, 엠피 삼십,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플러스 일, 침묵내성 플러스 이, 원거리 데미지 원거리 명중. 야, 일단 전설 세 마리 더 있고요. 영웅합성이 또 열두 마리 남아있는 상황에서 전설 중복이 세 마리가 있네? 신화도전이 일단 기본적으로 다섯 번인 거네? 자, 변신이 전투군주 첼로스. 스킨 좀 빼보자. 이거 새로 생긴 거 변신 좀 보게. 야, 뭐야 이거야? 얘 왜 망치 들고 다니냐? 이거 뭐야, 변신 이렇게 족같아 이거.
야, 그럼 잘 탔나 확인해봐라. 뭐 씨발 망치를 들고.
야, 씨, 변신은 뭐가 이렇게 이뻐? 야, 이게 뭐야? 법사 뭐야? 야, 뭐야, 법사도 존나 이쁘잖아 베레스. 야, 기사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니야?